헬다이버즈 투, 지난 이월 팔일에 출시한 신작 협동 게임으로 출시하고 벌써 한 달이나 지난 지금까지 스팀 인기순위 상위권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들은 슈퍼지구의 특수부대 헬다이버에 입대해서 외계벌레 테르미니드와 로봇 종족 오토마톤에 맞서 강력한 무력으로 슈퍼민주주의를 전파하게 됩니다. 출시 이후 이 게임에 푹 빠져서 다른 게임에는 거의 손을 놨었는데요. 최근 젤다로 유입되신 분들이라면 거의 다 알고 계실 유튜버 에이사님도 이 게임에 관심을 가지셔서 바로 입대시켜버렸습니다. 과연 신입대장 에이사님은 첫 임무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을까요? 지금 확인해보시죠. 자, 오늘 합방은 네 명이 모였고요. 멤버는 우선 저 A후라, 종합게임 유튜버를 지향하는 젤다의 전설 유튜버가 되어있는 에이후라고요.
저는 진짜로 종합 게임 방송을 하고 있는 쁘밍입니다.
개인세 버튜버, 종합게임 버튜버 쁘밍님이십니다.
저도 종합게임인데 닌텐도로 많이 알고 계시는 게임 유튜버 에이사입니다.
제 채널이랑 에이사님 채널 자주 보시는 분들이면은 둘 다 젤다 유튜버로 알고 있을 거예요. <laughs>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일찍 일어나는 새라고 아침에 그림 방송을 하고 추가로 게임 방송이나 그런 것도 하고 싶을 때는 추가로 더 방송 키는 일찍 일어나는 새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네 명이서 오늘 스팀 인기 게임 헬다이버즈 투라는 게임 한번 해볼 거고요. 저희는 이제 레벨이 이미 다들 이십을 넘겼잖아요. 이 헬다이버즈 투에서 레벨 이십을 넘겼다는 건 필요한 장비는 다 뚫었다는 소리랑 비슷하죠. 그래서 저희는 에이사님이 뚫은 장비만 쓸 겁니다. 우리에게 어디로 가라, 뭘 해라 지시를 하는 것도
네. <laughs>
<laughs> 와!
<laughs> 전부 에이사님이 될 겁니다.
아.
캡틴!
<laughs> 감자, 감자.
어 오늘 제가 캡틴이군요.
맞습니다.
원하시는 행성으로
펜릴가 펜릴가 재밌어 보이는데.
주시면 됐습니다.
Initiating F T L jump to the Fenrir system.
와하!
이동한다!
좋았다.
얘네는 이동하는 것조차 멋있어. <laughs>
출동할 때 더 멋있어.
연출은, 연출은 멋있어.
맞아. 아.
자, 저희는 레벨이 높지만 같은 장비만 낍니다.
네.
히트 기관총?
정밀 타격, 그리고 엠지 이십, 엠지 사십삼 기관총. 우리는 엠지 세대.
전 이거 있습니다. 엠피 구십팔 나이트.
저희는 없습니다.
네.
<laughs> 저희는 슈퍼시민이 아닙니다.
<laughs>
어?
어?
나 왜 그래?
아, 저희 네 개 다 안 끼면 시작이 안 됨.
아, 네 개 다 안 끼면 시작이 안 되네.
안 쓰면 되니까 아무거나 찍어둘게요.
그러면은 네.
다들 레벨이 엄청 높으시다. 이십 넘으시네 다.
<laughs> 이제 보신 거예요? <laughs>
으아.
레벨이 제일 낮은데 내가 캡틴이라니.
캡틴, 어디로 가면 되겠습니까?
아, 잠시만요.
어? 혼자서 행동하지 않습니다. 명령에 따라 행동합니다.
어, 어어어.
아, 아, 어.
오. 캡틴!
<laughs> 아, 제가 지금 잠시만요.
<laughs>
방송 오디오가 밀려가지고 방송 잠깐 껐다가 올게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전원 대기! 우리 사랑은 빙글빙글 돌고.
어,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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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
캡틴이 돌아올 때까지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Captain! Enemy!
우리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다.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다.
Captain!
아!
Enemy here!
명령에 살고 싸워. <laughs>
아직 나오고 있습니다.
야!
또 나옵니다.
자, 무기 재장전. 오케이.
Reloading!
아니, 신병이 캡틴을 하려니까 힘 좋겠군요.
<laughs> 그 맛에 하는 거죠.
Reloading. 해쳤나?
정리했습니다, 캡틴.
네, 제가 핀 찍어 놓은 거 보이시죠?
네, 보입니다.
잘 보입니다.
저쪽으로 이동한다. 크루.
네.
알겠습니다. 저희 뭐 안 부릅니까?
부릅시다.
<laughs>
재보급?
어, 궤도
아닌데?
아니, 아니요.
정밀 타격 부르면 되겠습니까?
기관총, 기관총.
<laughs>
여기다 부르면 안 되지 않을까요?
<laughs>
우선 진행.
이 강산은 내가 지키노라.
어. <unintelligible> 당신의 그 충정.
당신의 그 충정.
네.
아, 어!
어, 소리가 들리...
적소리가 들립니다.
쏘세요.
알겠습니다.
아!
오!
Stratagem 부릅시다. 아,
어떤 거 부릅니까?
궤도 정밀 타격을 부릅시다. 아닙니다. 끝났네요.
다 잡았습니다. 캡틴, 남서 방향 순찰대가 있습니다.
Stratagem 정밀 타격합시다.
알겠습니다. 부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투척! 어, 좀 가까운. <laughs> 좀 가까운.
<laughs>
우!
오! 자, 다시 타겟으로 이동합니다. 저기 비포는 뭐죠?
버그놈들의 둥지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막으면 어떻게 되죠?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예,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가시죠.
저기 있습니다. 싸웁니까?
쏘, 쏘십시오. 사살하라, 사살하라.
사살! 사살! Reloading!
사살.
적을 불렀습니다.
아, 아, 리로드.
더러운 버그놈들!
<laughs>
둥지를 파괴하려면 저 구멍 안에다 수류탄을 집어넣어야 합니다. 투척!
그렇죠.
어허.
Fire in the hole.
어허.
오호.
아직 적들이 여기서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전멸시켜라. 그러면 이번에는 그 남서쪽에 있는 둥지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습니다.
네. Fire!
Fire!
예.
Fire!
Reload, reload.
Reloading! Patrol here!
어허.
다들 계급이, 계급이 뭔가요?
저희 셋 다 원사. <laughs> 하지만 슈퍼 시민보단 낫습니다.
아, 육, 아, <laughs> 슈퍼 시민보단 낫다니.
어? 캡틴!
유, 유성 폭, 폭풍이 뭐야?
무섭습니다. <laughs>
<laughs> 아, 숨어야 되나요?
어, 저게 뭐야?
숨어야 되나요?
저도 모릅니다.
하늘이 하늘이 반짝입니다.
처음입니다. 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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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하늘이 반, 반짝입니다. 어메.
오, 잠깐만.
감상하라!
어, 뭐야?
어메?
어?
자동으로 미션이 깨졌다!
<laughs> 유, 유성이 도와줬다!
와!
<laughs> 저, 저거 깨진 거 한번 가봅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에.
출발! 파이어! 아! <laughs> 증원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stratagem에 제가 나오는 적들 막고 있겠습니다.
아. 궤도 정밀 사격.
어, 그 궤도 정밀 타격으로 쁘밍님이 온 건가?
아, 끝났네요. <laughs>
<laughs>
뭐, 이거, 이거 총도 팀킬 되는 거예요?
아이고, 누구세요?
예, <laughs> 모든 팀 킬이 가능합니다.
아, 이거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하네, 원사. <laughs>
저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대장님, 데이터 업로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내가 하겠네.
스트라타젬의 데이터
알겠습니다.
원사.
업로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데이터 업로드, 아, stratagem을 사용해서
대장을 보호하라!
모아라!
Cover me! 오케이, 오케이.
어, 에이사님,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오세요!
와!
<laughs> 아, 무기 불렀다가 나 총살 당할 뻔했네. <laughs>
데이터 업로드 완료했습니다.
와, 임무 완료.
Patrol here!
음성.
Patrol.
아!
Stratagem으로 정밀 사격 한번 하고 싶은데 끝나버렸다.
어, 끝났습니다. 사실 저, 저 정도 애들한테 쓸 필요는
<laughs>
아, 피서는 못하나요, 뭐?
없습니다. 이 자식 부르지 마! <laughs> 부르지 마!
어, 어, 잡았습니다.
어딜 부르려고?
이쪽에 저 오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사, 사격하라! 사격하라! 무언의 명령이 내려졌다.
아우.
아!
사격하라고 아군을 사격하다니.
제길 내가 내가 반역자였어.
<laughs> 아군을 사격했습니다.
내가 반역자라서 죽은 거야.
그러면은 다시 이동하겠네.
<laughs>
Sir, yes sir. 남서쪽에 또 <laughs>
미세먼지 너무.
그래도 좀비 타격습니까?
아니요.
아, 그던데. 아니요.
<laughs> 왜 물어본 건가?
명령에 따르지 않나? 이 반역자 아니야, 반역자.
왜 물어본 건가?
어?
반역이다, 반역!
<laughs> 아, 여기서 지금은
Enemy patrol 양쪽에.
파이어!
어머나!
아, 이렇게 맞아서 죽었습니다.
어, 대장 대장님이 죽었다.
나를
바로 중원, 바로 중원,
증원하라.
증원하게! 나를 증원하게!
바로 중원.
<laughs>
아, 나를 쪼가지 마!
수송선 착륙하고 있습니다.
착륙 완료!
Reloading.
나
착륙 완료!
수송선 도착했습니다.
오!
비행기에 깔릴 뻔. <laughs>
<laughs> 어, 대장님 샘플
<laughs>
어.
챙기고.
탑승! 탑승!
네, 챙겼습니다.
습니다.
탑승, 탑승.
나가시겠습니다.
Democracy 다이빙.
데모크러시 다이빙.
다이빙!
이지직 점프!
<laughs> 아, 정신없어.
<laughs>
네. 첫 캡틴 치고 굉장히 잘했습니다.
A급! <laughs> A급 대장입니다.
오호. 어.
따봉 따봉.
음, A급.
Good, good, good.
완벽했다.
완벽했다.
음흠.
모션 고급 모션입니다.
여기서 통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에이,
헐, 다들 킬 대박.
A후라님 엄청 많이 죽였어.
<laughs>
뭐 사고는 다른 팀원을 죽인 거 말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laughs>
<laughs> 그래도 captain, oh my captain.
캡틴. 데이터 업로드, 데이터 업로드 중. 엄호하라.
북쪽, 북쪽 방향 바로 앞에 적 굴 있습니다.
저기 어느 방향에서? 음, approaching.
대장님께서 다가가시면 여기가 진행이 안 됩니다. <laughs>
아, 그렇군. 그러면 알아서 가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돌진! 기총소사!
돌진 약진 앞으로!
되돌림 폭격 출발!
궤도정밀 폭격!
저 못 불렀습니다.
오, Gatling.
터지고 들어가겠습니다.
되돌림 넣었습니다.
어, 아직, 오, 바로 앞에 떨어져.
네.
오케이. 데이터 업로드 완료.
대장님이 업로드를 완료하셨다. 둥지를 정리하라!
레네!
아!
버그 둥지 박멸 완료했습니다.
공략 완료!
아이템 찾게. 그 일세님이 찍어놓으신 거 먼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Enemy patrol.
정리합니까?
네.
아, 우선 기다리게. 우선 기다리게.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정리하게.
이미 쐈습니다.
정리하게.
<laughs> 기다리게 했는데 그걸 소리에 맞춰서 바로 쏴가지고.
참을 수 없어요. 저희 목적지는 북쪽에 있습니다.
음.
아, 북쪽으로. 대기질이 좋지 않구만.
아!
아, 지진입니다.
지진입니다. 으악!
아!
내 다리!
으아.
지진이 유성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리얼. <laughs>
아!
진짜.
<laughs>
이쪽, 이곳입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어, 내가 설치하겠네, 드릴을.
알겠습니다. 호호.
어머나. 여기 애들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쪽으로 옵니다.
아이고.
사살합니까? 아직 안 보, 안 본 것 같긴 합니다. 어, 다가옵니다.
나옵니다.
헤이, 내가 나를 엄호하게나.
알겠습니다.
지뢰 매설하겠습니다. 멀리, 멀리, 멀리.
어디다가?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어, 그, 멀리라기엔 좀 가까운데, 그거.
강매 위치 검증 중.
<laughs>
어머나.
I got you know.
적을 불렀습니다.
불 뚫린 쪽에 아직 지뢰가 있긴 하니까 안심해도 되겠습니까?
우. 뭐야?
오.
이거 어떻게 하는
오. 오. 오.
드릴 위치 확인하는 거. 아, 아홉 개를 찾는 거구나. 그 노란색이 되는 부분에서 아닌가?
예, 어. 저도 사실 이 미션은 별로 안 해봐서 잘 모릅니다.
어. 잘 모르겠구만.
대장, 대장님을 보호하라.
혹시 해본 사람 있는가? 드릴 위치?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럼 해보게, 해보게!
으.
후라 원사가 해보게!
이쪽으로 바로 오겠습니다.
그러면 나는 센트리를
아, 그냥 이, 여기저기 돌려보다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Reloading.
해보게!
하나 됐습니다. 드릴 일 활성화!
어, 끝났군.
어.
아직 몇, 몇, 몇 단계 더 남았습니다. 버그 출몰 탐지!
여기 있나?
방향 미상!
남쪽이네, 남쪽!
벽 뒤에서 살짝 뒤로 빼겠습니다.
기총 소사!
베를린 공격.
기총 소사는 좁아도 괜찮습니다.
오, 와, 와, 와.
좋고요.
오.
Reloading.
첫 번째 샘플 수집 완료!
아.
두 번째 샘플 수집!
두 번째 샘플.
수집 중! 버그 출몰 탐지!
Clear.
버그 남쪽에서, 남쪽에 센트리 설치!
이곳입니다. 기총 소사! 어, reloading.
늦어버렸다.
기총 소사! 한 번 더! 뭐야? 어디 굴러가는.
Reloading.
마지막 샘플! 수집하고 있습니다.
좋네.
버그 출몰 탐지!
어느 방향인가?
이, 이쪽입니다. 그 북서, 북서 방향.
칠십 미터 엄청 멉니다.
북서 방향, 북서 방향.
북서 방향 칠십 미터.
샘플 수집 거의 끝나갑니다.
간장게장. 이상하지 않을까?
샘플 수집 완료. 드릴 인터페이스 사용.
그래.
오!
좋구만, 좋구만.
샘플 데이터 업로드 완료. 메인 미션 완료했습니다.
와! 서쪽에 있는 굴을 파괴하고 아래쪽으로 이동하겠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급 둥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밖에 없습니다.
파이어!
어, 클리어했습니다.
클리어.
그러면 바로 우선 남쪽으로 가겠네.
샘플.
이런 상황에서 사실 한두 명 정도를 먼 쪽으로 보내도 됩니다.
가고 싶은 사람 자원할 사람 있나?
제가 혼자 갔다 오겠습니다. 서, 동쪽으로.
동쪽에 갔다 오게. 우린 남쪽으로 쭉 가겠네. 레이저 캐논. 어, 근데 탄환이 없네.
탄, 무한입니다, 탄창.
아!
어디로 갑니까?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하겠네. 어! 서쪽에, 서쪽에 적 죽이게, 죽이게. 와!
와!
오, 세졌다, 확실히.
옆에 조심하세요!
아!
<laughs>
<laughs>
무슨 일입니까?
지옥지뢰가 터졌습니다!
탈출 포드는 내가 부르겠네.
나 올린 줄 알았는데.
알겠습니다. 저희는 샘플을 찾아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자식이 어디?
우와, 다 썼다.
구성선 착륙 중, 구성선 착륙 중.
에모 다 썼
어, 아까 보급 불러둔 건 어디 갔지? <laughs>
이거 밑에 있으면 깔려서 죽죠.
어,
맞습니다.
네.
해보시겠습니까?
와, 대박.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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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모크라시 다이빙!
데모크라시 다이빙!
이즈리 점프! <laughs> 와, 다 했다.
다이빙!
다 했다, 다 했다.
와, 와.
바...
아니 <laughs> 에이사님 아군 사격 데미지 만 오천.
<laughs>
<laughs> 아까 지옥 폭탄 터뜨리셔 가지고.
아.
얼마나 세게 터뜨리신 거예요?
아,
이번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사 단계가 뚫렸는데, 그러면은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Heroes fighting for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사 단계 이상으로 또 뚫어보고.
네.
좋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자, 대장님, 오늘의 엠브이피와 <laughs> 트롤을 뽑아주십시오.
네.
<laughs> 엠브이피.
엠브이피에게 경례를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원사.
아, 역시.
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엠브이피 에이사.
아, 역시 내가 엠브이피야.
엠브이피!
그럼 오늘의 트롤은 누굽니까? 저는 빠져있겠습니다.
저도 빠져
그래요?
어,
어.
있겠습니다.
어째서죠? 아직, 아직 선정 안 된 사람은 들어가 있어야지.
<laughs>
음, 음.
저 거울을 찾고 있었어요.
아. <laughs>
오늘의 트롤은 캡틴으로 하겠습니다.
오, my captain. 그러면 다 같이
와.
어우, 막,
둘러싸서 경례.
네.
동네.
네.
오늘의 트롤은
어, 이 상태로 사진 찍어도 있겠
아, 근데 오늘 혼자 아 오늘 처음이었으니까 봐주시죠.
본인이셨습니다. <laughs> 아, 맞죠, 맞죠.
다음에는 엠브이피입니다.
예. 다음엔 엠브이피.
두구두구두구.
아.
다음엔, 다음엔 엠브이피 캡틴으로. 자, 그럼 오늘 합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참여해주신 에이사님, 쁘밍님, 일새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요. 아.
충성!
습니다.